여러분, 15세면 중학교 2학년입니다. 이 어린 나이의 소녀가 과부가 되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15세에 왕비가 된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녀는 실제로 64년을 홀로 살았습니다. 한나라 임금의 아내가 되었지만 평생을 과부로 살아야 했습니다.
전하, 소촉을 버리지 마세요. 제발 가지 마세요.
가장 슬픈 운명의 여인, 정순왕후 송씨의 이야기입니다. 1457년 강원도 영월의 차가운 겨울, 18살의 어린 소녀는 통곡했습니다. 불과 3년 전 15의 나이로 혼인한 남편. 그 남편이 숙부에게 왕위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귀양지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세상은 그를 단종이라 불렀습니다. 이 가녀린 소녀는 3년 만에 청상과부가 되었습니다. 함께했던 시간은 고작 3년. 하지만 정순왕후는 결심합니다. 평생 재가하지 않겠다고. 가장 화려했던 궁궐의 문이 닫혔습니다. 그녀는 82세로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무려 64년 동안 단 한 번도 다른 남자를 남편으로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어린 소녀로 하여금 홀로 버티게 만들었을까요? 심지어 자신의 남편을 죽인 이의 시대 속에서 긴 평생을 혼자. 이 이야기는 한 여인이 평생을 바쳐 지킨 사랑입니다. 가장 길고 순결했던 사랑. 그리고 시대의 비극이 한 소녀에게 남긴 잔인한 운명입니다. 사건의 시작은 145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산 송씨 가문의 딸로 태어난 송씨는 이때 겨우 11세였습니다. 다른 양반가 교수들처럼 책을 읽고 바느질을 배우며 평범하게 자라던 소녀였습니다. 아버지 송현수는 병조판서를 지낸 높은 양반이었지만 어린 송씨는 궁궐과는 먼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1453년 10월 송씨의 운명이 송두리째 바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15세가 된 송씨가 세자빈 간택에 뽑힌 것입니다. 왕세자는 문종의 아들 홍위, 훗날의 단종이었습니다. 당시 세자의 나이 14세였고 한 살 어린 세자와 운명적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해 11월 두 아이는 혼례를 올렸습니다. 송씨는 세자빈이 되었고 곧 조선의 왕비가 될 운명이었습니다. 화려한 궁궐, 수많은 궁녀들, 아름다운 비단옷 15세 소녀에게는 모든 것이 낯설고 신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두 아이는 몰랐습니다. 이 혼인이 평생의 이별로 끝날 줄은, 함께 늙어가며 손주를 보는 평범한 부부가 되지 못할 운명이라는 것을. 1452년 5월 문종이 승하했습니다.
병약했던 문종은 즉위한 지 불과 2년 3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14세의 어린 세자 홍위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단종의 즉위였습니다. 그리고 15세의 송씨는 하루아침에 조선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왕비라는 이름은 화려했지만 실상은 너무나 위태로웠습니다. 어린 왕과 어린 왕비, 두 아이가 지킬 수 있는 왕좌가 아니었습니다. 조정의 대신들은 어린 왕을 무시했고 궁궐 안팎에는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송씨는 밤마다 남편의 잠자리를 지켰습니다. 14세 소년 왕은 무거운 왕관이 두렵다며 왕비의 품에서 울곤 했습니다.
나는 왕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소년은 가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종의 숙부 수양대군은 조용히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1453년 10월 10일 계유정난이 일어났습니다. 수양대군은 김종서, 황보인 등 단종을 보필하던 대신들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그날 밤 궁궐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15세 왕 단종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왕비 송씨는 남편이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15세 소년은 숙부가 무섭다며 왕비의 품에서 떨었습니다.
숙부님이 나를 해치지는 않겠죠?
그렇게 물을 때마다 송씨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2년이 흘렀습니다. 1455년 윤유월 마침내 수양대군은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단종에게 왕위를 넘기라고 압박했습니다. 조정 대신들도 모두 수양대군의 편이었습니다. 반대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했고 궁궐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단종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1455년 윤유월 11일 16세의 단종은 왕위를 숙부에게 넘겼습니다. 수양대군은 세조가 되었고 단종은 상왕이 되었습니다. 왕관을 벗는 순간 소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16세의 왕비 송씨도 하루아침에 왕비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상왕의 부인. 이름도 어색한 그 자리에서 그녀는 남편을 지켜봤습니다. 왕관을 잃은 소년은 날마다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송씨는 남편을 위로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 함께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함께 있을 시간조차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456년 6월 사육신 사건이 터졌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계, 유성원, 유응부, 충신 6명이 단종 복위를 계획했습니다. 세조를 제거하고 단종을 다시 왕위에 앉히려 한 것입니다. 하지만 계획은 발각되었습니다. 사육신은 모두 능지처참을 당했습니다.
온 가족이 몰살당했습니다. 그리고 단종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세조는 단종을 노산군으로 강등시키고 강원도 영월로 귀양 보냈습니다. 1457년 6월 17세의 송씨는 남편과 강제로 이별해야 했습니다. 단종이 영월로 떠나는 날 두 사람은 궁궐 뜰에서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단종은 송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16세 소년의 약속이었습니다. 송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평생이라도 기다리겠습니다.
그것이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그 약속은 지켜졌지만 너무나 잔인한 방식으로 지켜지게 됩니다. 영월로 간 단종의 소식은 끊겼습니다. 송씨는 매일 남편을 걱정하며 지냈습니다. 궁궐에서도 쫓겨나지 않았지만 왕비도 상왕비도 아닌 어정쩡한 처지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러다 1457년 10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세조가 단종에게 사약을 내렸다는 것이었습니다. 17세의 단종은 영월 관풍헌에서 사약을 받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떤 야사에는 더 끔찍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세조가 보낸 자객들이 단종을 목졸라 죽였다는 것입니다. 18세의 송씨는 그 소식을 듣고 기절했습니다. 2년 전까지 함께 궁궐에서 살던 남편이 죽었습니다. 15세에 혼인해서 불과 3년을 함께 산 남편이었습니다. 아직 아이도 낳지 못했고 제대로 된 부부의 정도 나누지 못했는데 남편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송씨는 남편의 장례식조차 치를 수 없었습니다. 세조는 단종의 시신을 거두는 것조차 금지했습니다. 단종의 시신은 영월의 동강에 버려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영월 호장 엄흥도가 목숨을 걸고 시신을 거뒀지만 송씨는 그 사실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큰 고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같은 해 11월 세조는 송씨를 궁에서 내쫓았습니다. 왕비 자리는 물론 상왕비 자리도 박탈당했습니다. 단종의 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송씨는 폐출되었습니다. 18세 소녀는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습니다. 궁궐에서 쫓겨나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화려했던 왕비의 옷은 벗겨지고 평민의 옷을 입었습니다. 왕비였던 여인은 이제 과부가 된 평민일 뿐이었습니다. 송씨의 아버지 송현수는 딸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세조의 시대에 단종의 부인은 죄인과 다름없었습니다.
송씨는 친정 작은 방에서 남편을 그리며 날마다 울었습니다. 밤이면 단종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15세 때 처음 만난 소년의 모습, 왕관을 쓰고 긴장했던 모습, 무서워하며 떨던 모습, 이별하며 손을 잡던 모습. 주변에서는 재가를 권했습니다. 친척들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겨우 18세인데 평생 혼자 살 수는 없지 않느냐. 다시 시집을 가야 한다.
아버지 송현수도 고민이 깊었습니다. 딸의 앞날이 너무 막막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송씨는 단호했습니다.
저는 이미 남편이 있습니다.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저는 평생 그분의 아내입니다. 다른 남자를 남편으로 맞이할 수 없습니다.
18세 소녀의 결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64년 동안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긴 세월이 시작되었습니다. 18세의 과부가 된 송씨는 그 후 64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재가하지 않고 다시 사랑하지 않고 오직 죽은 남편만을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처음 10년은 가장 힘든 시기였습니다. 1457년부터 1468년까지 송씨는 20대를 친정집 작은 방에서 보냈습니다. 같은 나이 또래 여인들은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렸습니다. 거리에서 행복한 부부를 보면 송씨는 눈물이 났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남편의 제사를 지냈습니다. 친정 뒤뜰 작은 사당에 단종의 위패를 모시고 정성껏 제사를 올렸습니다. 세조의 시대에 단종을 위한 제사는 위험한 일이었지만 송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봄이 오면 복숭아꽃이 피었습니다. 송씨는 그 꽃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보고 싶었는데,
여름이 오면 매미가 울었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던 소리인데,
가을이 오면 낙엽이 졌습니다.
이렇게 또 한 해가 가는구나.
겨울이 오면 눈이 내렸습니다.
남편이 떠난 그 겨울처럼 차갑구나.
1468년 세조가 죽었습니다. 단종을 죽인 그 왕은 말년에 심한 피부병으로 고통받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고 살이 썩어 들어갔다고 합니다. 민간에서는 단종의 저주라고 속삭였습니다. 송씨는 그 소식을 듣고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남편을 죽인 원수가 죽었지만 그렇다고 남편이 돌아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복수가 되었든 안 되었든 송씨의 남편은 이미 11년 전에 죽었습니다. 세조의 아들 예종이 즉위했고 1년 만에 예종도 죽었습니다. 1469년 예종의 조카 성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성종은 세조의 손자였지만 할아버지와는 다른 성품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성종은 학문을 좋아하고 신하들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하지만 송씨에게는 누가 왕이 되든 상관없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단 한 명, 죽은 단종뿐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송씨는 30대가 되었습니다. 1470년대 그녀는 여전히 친정에서 조용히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재가를 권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알았습니다. 이 여인은 평생 혼자 살 것이라는 것을. 송씨는 매일 같은 일과를 반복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단종의 제사를 지내고 낮에는 바느질을 하거나 책을 읽었습니다. 저녁이면 단종을 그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가끔 친정 조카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린 조카들은 송씨를 보며 물었습니다.
고모 할머니는 왜 혼자 사세요?
송씨는 대답했습니다.
고모 할머니에게는 남편이 있단다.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1480년 송씨는 40세가 되었습니다. 불혹의 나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나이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송씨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재가하라는 권유에도 외로움에도 가난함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은 늙어가고 있었습니다. 거울을 보면 주름이 생겼고 머리카락에 흰머리가 섞였습니다. 송씨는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17세 그대로인데 나는 이렇게 늙어가는구나. 친정 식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버지 송현수가 먼저 떠났고 어머니도 뒤를 따랐습니다. 송씨는 부모의 장례를 치르며 더 외로워졌습니다. 1490년 50세가 된 송씨는 이제 노년에 접어들었습니다. 지천명의 나이, 하늘의 뜻을 안다는 나이였습니다. 송씨는 하늘의 뜻을 알았을까요? 왜 자신이 이렇게 오래 혼자 살아야 하는지, 왜 남편과 함께 늙어갈 수 없었는지. 젊은 시절 왕비였던 기억은 너무 먼 옛날 같았습니다. 15세에 혼인하고 18세에 과부가 된 그 일이 꿈만 같았습니다. 정말 내가 왕비였을까? 정말 남편이 왕이었을까? 1494년 성종이 승하하고 연산군이 즉위했습니다. 송씨는 54세였습니다. 새로운 왕들이 오고 갔지만 그녀의 삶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작은 방에서 혼자 살며 남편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런데 1500년 송씨의 인생에서 가장 슬픈 날이 찾아왔습니다. 환갑이었습니다. 60세가 된 송씨에게 누가 축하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친정 식구들은 대부분 세상을 떠났고 친척들도 거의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송씨는 조용히 혼자서 단종의 제사를 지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환갑상도 없었습니다. 축하 인사도 없었습니다. 60년을 살았는데 남편과 함께 산 시간은 불과 3년이었습니다. 송씨는 그날 밤 생각했습니다. 만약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환갑잔치를 열어줬을까? 함께 손자를 보며 기뻐했을까? 서로 늙은 모습을 보며 웃었을까? 하지만 그런 상상은 부질없었습니다.
역사는 이미 지나갔고 송씨는 그저 그 역사의 희생자일 뿐이었습니다. 남편을 빼앗긴 여인, 왕비에서 평민으로 추락한 여인, 평생을 혼자 산 여인. 1504년 연산군의 폭정이 극에 달했습니다. 갑자사화로 많은 선비들이 죽었습니다. 송씨는 64세였고 세상의 혼란을 바라보며 남편이 생각났습니다. 만약 단종이 왕이었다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거라고. 1506년 중종 반정이 일어나 연산군이 폐위되었습니다. 중종이 즉위했습니다. 송씨는 66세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늙은 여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등이 굽고 치아가 빠지고 걸음이 느려졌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단종의 제사는 계속 지냈습니다. 49년째 지내는 제사였습니다. 무릎이 아파도 허리가 아파도 송씨는 제사를 거르지 않았습니다. 1510년 송씨는 70세가 되었습니다. 고희, 예로부터 드문 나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정말 드문 나이까지 살았습니다. 53년째 과부로 살고 있었습니다. 송씨는 이제 곧 남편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53년 동안 기다렸으니 이제 끝이 가까웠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반가웠습니다. 죽으면 남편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1521년 봄, 송씨는 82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18세의 과부가 된 지 64년 만이었습니다. 그녀는 죽는 순간까지 재가하지 않았고 평생 단종만을 남편으로 여겼습니다. 송씨의 말년 모습을 기록한 문서가 있습니다. 늙어 몸이 불편하셨으나 매일 아침 단종의 제사를 거르지 않으셨다. 죽기 직전에도 이제 그분을 만나러 간다고 하셨다. 송씨가 세상을 떠날 때 그녀의 손에는 단종과 함께한 혼례 그림이 들려 있었다고 합니다. 14세 소년과 15세 소녀가 나란히 서 있는 그림. 그것이 그녀가 가진 유일한 남편의 흔적이었습니다. 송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녀의 이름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단종은 여전히 역적 노산군으로 취급받았고 그의 부인 송씨 역시 역사에서 잊혔습니다. 누구도 그녀를 왕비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노산군의 처첩이라고만 기록되었습니다. 시간이 더 흘러 1698년 송씨가 죽은 지 177년 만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숙종이 단종을 복위시킨 것입니다. 노산군에서 다시 단종으로 왕의 지위가 회복되었습니다. 억울하게 죽은 어린 왕의 명예가 241년 만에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송씨에게도 명예가 돌아왔습니다. 정순왕후라는 시호가 내려졌습니다. 18세에 빼앗긴 왕비의 이름을 241년 만에, 죽은 지 177년 만에 돌려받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송씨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명예회복을 평생 바랐지만 살아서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과부로 살다가 과부로 죽었고 죽은 지 177년 만에 다시 왕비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정순왕후의 능은 서울 노원구에 있습니다. 사릉이라고 부르는 그 능에는 정순왕후 혼자 잠들어 있습니다. 남편 단종은 강원도 영월 장릉에 홀로 묻혔고 부부는 죽어서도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생전에도 헤어져 살았고 죽어서도 헤어져 묻힌 부부. 15세에 만나 3년을 함께 살고 64년을 떨어져 산 부부. 이보다 더 슬픈 사랑이 있을까요? 정순왕후 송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사랑의 힘입니다. 한 여인이 평생을 바쳐 지킨 사랑. 64년을 혼자 살며 지킨 절개. 그것은 오늘날의 기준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의 송씨에게 사랑은 전부였습니다. 15세에 만난 남편, 17세에 죽은 남편, 그 남편을 평생 잊지 않고 기다린 사랑. 시대의 비극이기도 합니다. 두 아이는 왕과 왕비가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대가 두 사람을 비극으로 몰아갔습니다. 권력의 무상함입니다. 한때 조선의 왕비였던 여인이 18세에 궁에서 쫓겨나 평민이 되었습니다. 화려했던 궁궐, 아름다웠던 비단옷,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존엄입니다. 송씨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단 하나 잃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과 절개였습니다. 그것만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송씨는 말년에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64년을 기다렸으니 이제 곧 그분을 만나러 갑니다. 그분은 여전히 17세의 모습이실 테고 저는 82세 할머니가 되었지만 그래도 그분은 저를 알아보실 겁니다.
그녀는 죽음조차 두렵지 않았습니다. 죽음은 64년 만에 남편을 다시 만나는 길이었으니까요. 18세의 과부가 된 소녀는 82세 할머니가 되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저 세상에서 17세에 죽은 남편을 만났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승에서 못다한 사랑을 저승에서 이어갔을 것입니다. 손을 잡고 함께 걸으며 64년 동안의 이야기를 나누었을 것입니다. 역사는 때로 우리에게 너무 슬픈 이야기를 남깁니다. 하지만 그 슬픔 속에서도 우리는 인간의 위대함을 발견합니다. 송씨의 64년은 슬픔이었지만 동시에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가슴 깊이 울림을 주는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